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 이제 두 개를 더 찾아보려고 하는데, 아, 너무 죄송하고요. 일단 요 오징어 게임이랑 이거 트롤지 한번 찾아보려고요. 제가 그럼 어디냐? 이거는 캔디 공통 맵에 있고요. 그러면 저 따라야 돼요. 왜 이렇게 멀어요? 먼데 있어, 사실. 사실 이거는 좀 먼데 있어가지고 좀 헷갈려요. 어떻게 보면 가불가불하기도 한데 어쩔 수 없이 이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보면 여기 있죠? 여기만 트롤 커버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먼저 오징어 게임 커버를 얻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호격이 커버 언제 나오냐? 아마도 새로운 맵 출시를 하고 나서 호격이 커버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면 여기 있죠? 여기면 세모, 네모, 동그라미 있죠? 여기 들어와주시면 되는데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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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렸다. 그럼 영희가 여기 있잖아요. 자, 첫 번째는 세모, 두 번째는 네모, 동그라미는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라라 스퀴 가드 커버. 근데 뭐야, 영희 왜 이래? <laughs> 여러분, 영희가 빡빡이가 됐어요. 여러분들, 영희 뭐야 이거? 영희 이렇게 생겼구나. 뭐야, 그래서 영희 떡밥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든 보면은 영희 떡밥을 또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트롤 커버인데요. 이것도 약간 좀 가불가불한데, 그러면은 이거 첫 번째 들어가면은, 그 다음은 두 번째, 그 다음은 세 번째, 그 다음 네 번째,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 뭐야, 아까 왜, 이거야, 이거 들어가서, 어디로 사라졌어? 그 다음 두 번째 자리 어디야? 그 다음 세 번째. 이거 세 번째로 다 들어가 봐야 돼. 세 번째. 여기서 뒤로 돌아가서, 아니 좀 헷갈려요 이거 트롤 컵이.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이거였던 건가? 세 번째, 그 다음은 네 번째, 그 다음 여섯 번째, 그 다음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첫 번째. 됐다! 따라라라 트롤 커버. 뭐야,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어 이게 얻는 게 이게 힘들었어요 원래부터? 야, 트롤 커버 진짜 얻느라 힘들었다. 야, 너무 힘들어. 근데 잘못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이거 어차피 이거 운명은 정해져 있어요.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커보를 찾아라. 오늘은 결과는요, 요 뭐야 이거. 오늘은 요 121개를 찾았고요. 이제 진행률은 뭐 90%에 90%, 예, 90%다. 그래도 제가 좀 많이 찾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그동안은 커보를 찾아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떻게 나중에 또 어떻게 업데이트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찾아볼 게 있는데 바로 뭐냐면은 이거 매월 커버를 알아냈어요. 또 그러면 여기 타운으로 가주신 다음에 이거 지붕 올라간 방법이 빌더 컵을 밟고 가야 돼요. 이게 어쩔 수 없이 신경 쓰지만 밟고 가야 돼요. 그럼 있죠. 여기를 또 가주시면은 되는데 여기서 그냥 계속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면은 어디야? 저기요? 어디야? 대체 어디까지 가야 돼? 그러면 여기 있죠. 여기 어디냐? 여기 위로 올라와봐. 야, 여기 좀 올라와봐. 아, 됐다. 그러면은 여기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잘 떨어주셔야 돼요. 잠깐만요. 됐다! 따라라라 매월 커버. 이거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걸 한번 실패하신 분들은 여러 번 해봐야 돼요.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커버 찾아라. 오늘 결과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는데 그만 좀 하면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리고 오렌지 커버도 여러분들 찾을 수 있는 건데 제가 괜히 못 찾겠다고 했더라. 이런 이유까지도 있었더라고. 오렌지 커버는요 여기 있습니다. 오렌지 커버 찾았습니다. 예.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는요 커버를 찾아라. 오늘은 요 123개를 찾았어요. 어찌됐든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에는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네요. 안돼, 마지막이라니. 그래도 커버를 좀 많이 시청해주신 분들은 감사를 하겠는데, 근데 커버가 언제든 또 업데이트 할 수 있잖아요. 일단은 다음 업데이트 때까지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오늘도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